어디 어디.
303, 325. 325, 제발.
현재
살려 살려.
320.
일단 뒤에 살려. 어딘데?
325.
325.
네, 320.
NW, NW.
아, 일단 부상 좀 먹고 가. 앞에 있다.
한 명 기절.
어씨.
끝.
너무 아파. 아이.
메딕인가요? 저 앞에 있다.
아, 저기 NW.
저 앞에 있다. 오케이.
NE, NE, NE 방향.
확인, 확인. 대기.
내려오는 중, 내려오는 중. 아,
아, 조금만 미안해요.
괜찮아요.
기절시켰는데 이 새끼.
근데 구상이 없다 젠장할.
아, 또, 저 있어요. 제 시체. 제 시체.
빨리 와요, 빨리.
너 시체가 어딘지 거기까지 갈 수도 뭐.
뛰어요, 앞으로.
아.
아이.
<laughs>